뭐야? 어제 그놈이 아니잖아.
형님이 잠깐 일이 있으셔서
대신 처맞을 놈을 보냈다.
대신 사과할 사람을 보내신 겁니다.
뭘? 뭘 사과해?
어젯밤에 형님께서 좀 술이 과하셔서 차 이사님과의 술자리에서 작은 결례를 범하셨다고.
작은 결례? 깡패 새끼가 내 얼굴에 위스키를 부었는데 그게 작은 결례야? 아버지랑 동향이란 이유로 조합장에 앉혀놔서 커미션이나 처먹으라고 배려해줬더니 내 얼굴에 술을 부어. 어. 새끼가 주제도 모르고 광동건설이 네 눈엔 좆으로 보여, 이 새끼야! 뭐야?
용서받을 때까지 형님이 돌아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.
어차피 넌 못 가. 예쁘게 토막내서 우체국 택배로 네 형님한테 보내줄게. 추석 선물 세트로. 응?
어떻게 하면 화가 풀리시겠습니까?
응. 그건 나도 모르지. 일단 때려봐야 알지. 응? 어?
죄송한데
또 뭐? 뭐? 뭘까? 뭐? 어?
일주일 뒤에 상견례가 잡혀서요. 얼굴은 좀 피해 주시면.
상견례, 상견례. 내 상 물었으면 그냥 쳐 맞아, 씹새끼, 알았어? 이 씨발! 이 씨발 형님 같은 소리. 확 씨발 불알을 떼어버릴까 보다. 희성이 몸에 탈 것 하나라도 건드리면 얘는 싹 다 뒤지는 거야.
창, 창도가 원래 여자 밝히는 놈이 아니야, 절대로. 자, 자, 야, 자, 자, 자.
어쩌냐? 이제 딸딸이 왼손을 쳐야 되겠네? 이 생각보다 괜찮을 거야. 왼손을 치잖아? 남이 쳐주는 거 같거든, 씨발. <laughs>
제발.
얼마나 애지중지 아껴서 키운 년인데 감히 근본도 없는 양아치 새끼야 낚아채! 아저씨가 똘마니 교육을 도대체 어떻게 시켰길래 이러는 거야?
알았어. 알았으니까 제발!
아이, 이게 뭘 알아, 씨. 아이씨. 근데 이 씨발 새끼 끝까지 반말이야. <laughs> 씨발. 복수한답시고 납치해놓고 사랑에 빠지셨다. 야, 죽은 네 깔치한테 미안하지도 않냐? 응? 이 씨발놈아?
미안하지. 엄청.
게다가 남의 깔치는 길거리 창녀짓이나 시키고. 와, 이 새끼 완전 악질이네, 악질. 어? 지금 웃음이 나와? 그 뒤지 새끼가?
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서 그런다. 죽여라. 난 죽을만 하니까 대신 여자는 살려줘라.
내 여자를 죽여라 살려라. 네가 왜 지랄이세요? 이렇게 흠집난 년을 내가 내 옆에 둘 것 같아? 내가 졸로 보여?
그럼 어쩔 건데?
보여줄까?
내가! 내가 지지겠다는데! 이게 진짜... 참.